안녕하세요. 파란곰입니다. 오늘은 팔크님과 함께 던전 영상을 찍을 건데요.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던전. 어, 장난감 망고, 아, 차월의 거울 빨리 살게요. 잠시만요. 음, 차월 거울 하나 사고, 어, 돈이 아슬아슬하겠네. 음, 던전에서 로비 이동, 친구 초대, 데칼로. 데칼로가 팔크님이에요. 팔크님 빨리 들어오세요. 어, 왔네. 준비.
음.
준비. 스타트. 아슬바, 오, 라이딩! 난 펫이 있으니까 됐어, 뭐.
팬 있어요.
나 그리고 나 공격할 때마다 체력이랑 마나가 하나씩 올라가니까.
저는 피까지 다. 기술도 그렇고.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스, 아슬란. 오! 아슬란. 아슬란, 아슬란, 아슬란. 아우, 애들 세네. 뻥뻥뻥뻥뻥. 또호. 어? 장갑음! 장갑!
오.
장갑, 장갑!
이드 빨리 죽여.
아.
스킬, 스킬.
어우, 트름 나온다. 에우. <clears throat> 아, 아, 죄송합니다. 이건 자연현상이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고.
아, 다 정해래. 왜 이렇게 세?
일단 좋아요와 구독
감사드립니다. 아, 좋아요, 구독 감사드리고.
감, 감사드립니다. 감사.
아, 난 약한 게 아니야, 이 자식들아. 나한테 덤비지 마. 내가 니네 하나 못 이길 것 같아? 예! 아, 야, 파크님 왜 이렇게 말이 없어요?
네?
말이 없어요.
맞아요.
게임에 너무 집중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좀 있으면 오십 레벨 찍는다.
이 파팅.
내 하이랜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무기가 하이랜더예요. 그리고 직업 메이플에서 일 차, 이 차 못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방법은 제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지금은 던전에만 올인하기로.
저 잘 못하는 거 아니까 그것도 이해 부탁해요. 시작, 시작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습니다.
부탁합니다. 이 정도면 잘하는 편 아닙니까?
이 정도면 진짜 일주일 치고 잘하는 거 아닙니까? 진짜 돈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쭉 합니다.
진짜 돈도 한 번도 안 넣었습니다.
왜요? 에어컨. 에? 건드렸잖아요. 건들 건들.
빠세. 야, 빠세, 빠세.
빠세.
이 비행기 자식아 내가 없애주겠다.
제가 노래 틀어드릴까요?
네. 이 장난감 비행기 자식아.
야,
아, 부금이요, 부금.
부금부금.
노래 어디 있어요?
아이, 장난감 비, 아, 장난감 비행기. 아, 자, 따라가라, 이 자식들아. 파파팍. 나이스 샷. 아, 자, 아.
소리 들리나요?
음향 좀 낮춰주세요.
싫어요.
아, 소리가 너무 작았어요. 죄송합니다. 자,
어, 아, 이거 제가 영상 찍어봐서 아는데요. 이거 소리 키면 되게 크던데 천둥 소리 나요, 뭐.
그래요?
네.
그럼 좀 줄이고.
<laughs>
히로베. 어, 근데 짱 센데? 이제 한 마리만 죽이면 끝! 끝을 위하여! 아, 배터리!
아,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뭔가요?
아, 배터리 뭔가요? 타스 빵빵 빵.
빵, 빵. 어, 한, 한 번.
어,
제가 충전기 갖고 올까요?
괜찮.
전화 꺼지면요.
절대 안 꺼져요.
왜요?
배터리가 얼마나 오래 가는데.
근데 십오 퍼센트까지 다셨어요?
아, 아, 빨리 와, 데칼로. 파크님? 아, 빨리 오세요. 장어구이 먹지 말고.
뿜. 오, 뭐야? 보스? 어, 편지 왔대. 좀 이따 열어봐야겠다. 뭐 좋은 거 주나? 역시 보스는 우리한테는 아직 힘, 아직 힘들어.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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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빠세 요 악도세 빠세 아 my god. 오, 점프 점프 점프. 오, 또 스카이 점프. 아, 비행기. 어, 어, 무서웠어 비행기.
노래는 여기서 해야겠어요.
아, 삼백이십오 데미지.
네, 파이팅! 거의 죽여갑니다.
아직 거의 다 못 죽였어요. 오, 장갑 또 얻음. 아사.
열.
어차피 죽을 거 뭐. 난 최선을 다해서 목숨 바쳐 싸우는 거다. 아리샤를 뭐라 짓거리는 거냐. 우리가 그냥 이긴다. 뭐 엠피가 부족해?
영원 진정. 헤헤, 너네 나에게 질 것이다. 막 이래. 지가 지고 있어. 에휴, 뻔뻔한 놈.
어우, 어우.
파이팅!
나 죽을 것 같아요.
죽으세요.
근데 물약 포션이, 음.
이 차는 저도 나갑니다. 네, 대기하고요.
지금 막 말하시는 분이 깜눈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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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관전.
아, <laughs> 관전.
그냥 뭐 파크님이 싸우는 거라도 봐야죠. 어. 파크님 은근 엄청 잘 싸워요.
삼 차.
삼 차요. 데몬 삼 차.
대단한. 우리에게는 아직
아주 강력하신 데몬 삼 차님입니다.
저 대기하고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깜눈크님은 마크만 잘하시지 포면은 솔직히 좀, 음,
포맨은 잘 못해요. 그런데 어쨌든 어, 언제 어디 어 던전을 할 수 있는 레벨까지는 다 키웠어요. 근데 죄송한 점은 죄송한 점은 일단은 이름이 우리 셋 다 다 맞지 않아요. 우리 우리 비제이 이름과 다르게. 그치?
예. 아, 나 죽은 모습이 왜 이렇게 슬프지?
파란 곰님은 파란 돼지로 되어 있네요.
그냥 포켓 메이플 스토리 치고 파란돼지 공일이오 치시면 제가 나올 거예요.
아, 진심 걸어달라는 그런
어, 친신 걸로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해하셨을 거라 믿어요.
아, 데칼로 좀 빨리 좀 죽여! 포션 빠지 말고.
요. 데칼로, 데칼로 말고, 데칼로 말고, 파크님, 네, 파크님이요.
파크님. 파크. 님, 빨리 죽여주세요.
파크. 파크 누님.
파크님, 빨리 다들 죽여주세요.
요.
어, 데칼로네 파크님. 빨리 좀 죽여달라고. 그럼 지금부터 이 노래와 함께 심심하니 춤을 춰볼까요?
어, 거의 다 죽인다.
아, 빠, 빠, 빠.